안녕하세요. 결혼 삼 년 차 맞벌이 부부입니다. 저희 시아버지는 눈치 없고 상황 판단을 못하는 분이시지만 말을 잘 안 하셔서 티가 안 나는 편입니다. 시어머니는 목소리만 크고 자식보단 본인이 더 중요한 분이시고요. 오죽했으면 상견례장에서도 자기 자식을 모자른 편이라며 낮추더라고요. 그러면서 본인 입으로 요즘 이런 시어머니 없다며 본인을 올려치셨습니다. 당시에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겼습니다. 으레 상견례 자리에서 나누는 말들인데 시골분이라 말주변이 없는 편이라고 착각했거든요. 그래서 별 생각 없이 결혼을 하게 되었죠. 그런데 결혼을 하고 보니 그냥 본인밖에 모르는 분이셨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올해로 결혼 삼 년 차입니다. 삼 년이라는 기간 동안 이런저런 트러블이 있긴 했었지만 저도 할 말은 하고 사는 성격이라 크게 스트레스 받았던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올해 추석이 다가오니 시어머니가 갑자기 이상한 말씀을 하시네요. 저희 시댁은 여지껏 차례나 제사를 지내던 집이 아니었습니다. 남편 말로는 평생 지내본 적이 없다 하더라고요. 사실 시어머니가 본인이 설거지하는 것도 손해보는 거라 생각하는 양반이라 제사는커녕 생일상 같은 것도 안 챙겨주시는 분이라는 걸 뻔히 알고 있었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자식을 낳기 전엔 시아버지가, 자식을 낳고 나선 자식들이 돌아가며 설거지를 했다고 합니다. 아무튼 저희 부부가 결혼하고 작년에 도련님이 결혼했는데 이젠 집안의 며느리가 둘이라 집안의 규율을 세울 때가 됐답니다. 그러면서 이제부터 제사 좀 지내자네요. 이 말을 듣는데 너무 어이가 없었습니다. 어른한테 할 생각은 아니었지만 순간적으로 이게 무슨 개소리인가 싶더라고요. 집안 며느리가 둘이라 규율을 잡는 거랑 제사가 무슨 상관인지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내실 거면 어머님 혼자 직접 지내시라고 했네요. 저는 할 생각이 없다고요. 이건 동서의 생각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문제는 며느리들이 제사를 못 지낸다고 나오니 저나 동수한테 대놓고 뭐라고는 안 하지만 애먼 자식들한테 소리 지르고 악쓰고 난리가 났다는 겁니다. 남편도 처음에는 없던 걸 왜 만들어서 사서 고생해요. 평생 안 하고 사셨는데 제사 지내는 법은 아세요? 하고 말했었고요. 더 황당했던 건 남편의 말을 찾아보고 공부하면 된답니다. 저희가 찾아보고 하래요. 결국 이 문제로 남편과 시어머니가 다투게 되었고 그러거나 말거나 저는 절대 못한다고 딱 잘라 말씀드렸습니다. 제사를 지내고 싶으면 직접 알아보고 손수 차리라고 하면서요. 그런데 얼마 전 시어머니의 진짜 속뜻을 알게 되었습니다. 며느리가 명절에 편하게 쉬는 꼴을 못 보겠다네요. 남편과 제사 문제로 통화를 하는데 스피커폰이 아닌데도 목소리가 어찌나 크신지 핸드폰 건너편으로 쩌렁쩌렁하게 다 들리더군요. 평소에도 하는 게 없으면서 명절에도 안 하면 며느리는 언제 일하냐입니다. 어찌나 어이가 없는지 아무 말도 못하고 남편만 빤히 쳐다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 시댁에 가면 매 끼니 차려 먹는 건 아니고 식당에 모시고 가서 밥 사드리고 용돈을 드리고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딱히 큰 노동을 요하는 일을 한 적이 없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며느리가 편히 쉬는 게 싫다니요. 이런 소리까지 들어가며 긴 명절에 딱히 시댁에 갈 필요가 없다고 느껴집니다. 그냥 각자 집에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해서 남편에게도 따로 가자 말해놓은 상태입니다. 조금 있다 출근을 해야 하는데 마음이 심란해서 그런 건지 괜히 아침부터 눈이 떠지네요. 댓글입니다. 첫 번째, 제 시할머니는 본인 시부모는 제사 안 모시더니 자기부터 제사밥 드신다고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그때부터 제사를 지냈습니다. 제가 없애자고 하는데도 시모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몇 년 전에 물려주신다 하길래 잘 됐다 하고 물려받고는 바로 없앴습니다. 시동생이 전통이 어쩌고 하길래 제기랑 병품 보낸다 하니 기겁을 하더라고요. 다행히 남편이 제가 힘든 걸 싫어해서 제사를 왜 가져오냐 난리를 치기에 없애려고 가져오는 거라 했더니 좋아하더군요. 본인 엄마 힘든 건 더 싫어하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제사를 없앴습니다. 이번 추석에도 음식 포장되는 집을 예약해놓고 음식 찾아가서 먹고 나오면 됩니다. 제사가 없으니 평온해지고 명절이 너무 즐겁다고 시동생이 사과도 했네요. 아무튼 명절은 즐기는 날입니다.
두 번째, 처음부터 하시던 거면 알고 있었던 문제이니 도울 수는 있지만 며느리 쉬는 꼴 못 보겠다는데 조용히 한마디 하세요. 나는 못할 것 같으니 당신이 가서 원하는 대로 해드리라고요. 그리고 명절은 각자 부모님께 가기로 하세요. 자기 부모님으로 인해 일어난 일들이니 본인이 정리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세 번째, 제사가 있던 집도 없애는 추세인데 없던 제사를 만들어서 하겠다고요. 그것도 며느리 둘씩이나 팽팽 놀고 있는 꼴이 안 입고 와서 저런다고요. 그 시모 진짜 웃기네요. 집안 규율이 아들 이혼시키고 콩가루 집안 되는 건지 물어보세요. 절대 못한다고 알아서 하던지 말던지 하라고 하세요. 네 번째, 그래서 제사 대상은 누군데요? 뜬금없이 귀신 불러서 뭐 하려고요? 며느리 꼴 못 보겠다는데 내가 왜 가냐? 나도 소리치는 시모 꼴 못 보겠다 하고 가지 마세요. 다섯 번째, 무식을 이길 방법은 더 무식하게 나가는 수밖에 없어요. 친정 부모님 아프셔서 명절에 병수발하러 간다고 하세요. 명절 때마다 핑계를 대다 보면 제풀에 지쳐 그만하겠죠. 우리 집에도 이런 사람이 있어서 잘 알고 있습니다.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